그래도 아빠 고향이라서 아빠 태어난 거 찾아. 아빠 태어난 데 찾아갈게 내가.
아, 아빠 고향이고 태어난 곳을 찾아가 봤네. 뭐 흔적이나 이런 거 전혀 모르죠?
해.
그냥 아, 못 갔어.
아직 못 갔어.
왜?
시간도 시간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가기.
좀 왠지 그랬어요?
네. 내가 갈게 이제.
응? 간다고? 갈게?
네, 이제 갈.
이제 갈게. 이제 갈게.
할아버지 갇혀있던 데도
할아버지 뭐?
할아버지 갇혀있던 데도 갈 거야.
아, 할아버지 갇혀있던 데도 가보고.
네.
할아버지 갇혀있던 데도 가보고. 아이고, 그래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작게는 개인의 가족사, 그 다음에 딸과 아빠 간에, 부녀 간에 애틋한 안타까움과 그리움과 죄책감과 미안함, 작게는 그렇고, 조금 더 크게는 가족사고, 가족의 슬픈 비극이죠. 또 더 크게는 이게 민족의 불행을 단적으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예 같아요. 아빠, 우리 딸이 아빠 버린 거 아니래요. 돈 벌어서 아빠 좀 맛있게 또 배불리 잡숫게도 해드리고 병도 낫게 하고 그렇게 하려고.
아직 화난 거.
아직 화난 것 같아. 그러면 아빠 화를 좀 풀어드려야 되는데 어떡하나.
아까보다는 괜찮아.
어?
아까보다는 괜찮아.
그래, 아까보다는 좀 풀린 것 같고, 상상으로 아빠 몸을 이렇게 주물러 드려. 응? 이렇게 좀 주물러 드리고, 그때 간호했듯이 그렇게 하세요. 상상으로. 그리고 아양도 좀 떨고 아빠 마음을 위로해드리고, 아빠가 얼마나 배가 고픈 상태에서 외로웠고 슬펐고 그 다음에 버림받은 배신감이 얼마나 컸을까. 아빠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야. 버림받은 배신감이거든.
그래서 좀 더 강하게 어필해요. 아빠 버린 거 아니라고. 돈 벌러 갔고 1년 후면 돌아올 줄 알고 1년 안에 아빠가 돌아가시라고 생각도 안 했고, 돈 벌어서 오면은 아빠한테 정말 맛있는 음식들 배불리 잡숫게 해드리고 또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치료도 받게 해드리려고 그런 하나의 딸로서 간절한 마음으로 간 것이지 도망간 게 아니라고.
아, 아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이거 아닌지 모르겠다. 애통함. 가슴 아픈 게 애통함. 너무너무 슬프고 너무너무 애절할 때 가슴 아프다 말하지요. 그런 현상 같아요.
아빠 다리 움직여.
아빠 뭐?
다리가 움직여.
다리가 움직여. 아빠 다리가 움직여. 어떻게 하니까?
마사지해서.
마사지 해드리니까 아빠 다리가 움직여. 맞아, 맞아. 그렇게 해드려요. 그래, 그래. 마사지 해드리니까, 주물러 드리니까 아빠 다리가 움직인다. 아무튼 다리가 움직이고 또
말도 안 하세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자, 골고루 마사지하고 만져드리면은 아빠도 마음도 많이 풀리고 몸도 풀리면서 다리가 움직이듯이 다른 부위도, 몸의 다른 부위도 조금씩 더 편안해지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딸이 아빠에 대한 물론 언젠가 많이 드러내고 이제 괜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어요. 언제 어느 시점부터 괜찮아졌다고 했는데 지금 오늘 봤을 때는 아니에요. 의식적으로는 적어도 드러낸지 몰라도 무의식 내지 잠재의식 속에서는 그게 그대로 남아있어 갖고 그 마음 아픈 것, 괴로운 것, 죄송한 마음 이런 것들이 내 가슴을 찌르고 내 가슴을 아프게 하는 것으로 나타난 것 같아요. 내 말 지금 한 말이 받아들여져요? 어때요?
아빠 가슴 아픈 게 아닌 것 같아.
아, 가슴 아픈 게 아니고 또
아빠가 가슴 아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아빠가 가슴 아프지 않았다 이거죠.
네.
그거가 관련 없는 것 같다, 그죠?
아까
아까
배신 얘기 들었는데 그때부터 다시 아프게 다시
배신. 아, 배신. 혹시 그 여장군이 배신당한 건 아닐까?
그 생각 들었었어. 그때 여장군이 떠올랐어.
여장군이 배신당했고, 배신당하면서 뭔가 엄청나게 이제 낭패가 됐고, 그러면서 모든 걸 포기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좋게 보면 평온하게 마음을 다 내려놓은 거고, 나쁘게 보면은 포기하고 좌절한 상태에서 그냥 맥없이 그냥 나무에 기대고 뭐 어쩌고 그 얘기했죠?
포기했다는 것보다
포기한 것보다는 뭐
사타라.
그 허탈함, 그치, 허탈함. 그래서 지금, 이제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된다. 대충. 아빠가 그때 배신, 딸과, 와이프와 딸, 모녀로부터 내가 배신당했다. 그리고 버림받았다. 그 마음으로 굉장히 애통했고, 속상하고, 슬프고, 원망스럽고, 밉고, 화가 나고, 배신감으로 가슴이 아프고 저렸어.
아, 네.
뭐, 생물학적으로 가슴이 아팠다는 건 아니야. 가슴이 아프고 저린 상태에서 그 배신감을 안고 세상을 떠나셨어. 그런데 그게 보니까 우리 란씨가 전생에 여장군이었는데 그 여장군이 어떤 사연인지 모르지만 배신당하고 배신당한 그 끝으로 다 내려놓고 허탈하게 나무에 기대고 있는데 그때도 아마 가슴이 아팠을 거야. 지난번 동영상에서 전생을 경험하면서 여전사가 떠올랐고 그러고 가슴 아팠다 했거든.
네.
같은 현상 같아. 그러면 자, 전생으로 가봅니다. 전생에서 오케이.
잠깐만. 지금 아빠랑 여장군이랑 지금 막 겹치는데,
그걸 겹치는데.
저 아빠 좀 보내고 싶어요.
그래. 아빠 보냅시다. 어떻게 보낼까? 근데 아빠가 보내는 건 좋은데 아빠가 준비가 돼야 돼요. 아빠가 딸하고 다 풀고, 아, 얘가 나 배신한 게 아니구나. 이거를, 그러니까 얘가 내 배신한 게 아니라는 거를 아빠가 인정을 해야 돼.
아빠 안 풀렸어.
그리고 풀려야 돼. 그래서 좀 더 어필하세요. 아빠!
술 마시고 있어.
어?
일단 냅둬요. 술 마시고 있어.
술 마시고 있어요.
냅둬요 그냥.
냅둬?
어.
그럼 술 마시도록 좀 놔두고.
네.
자, 이 전사가 통증 오기 전 단계로 가요. 가슴 통증 오기 전 단계로 가면 이 전사가 어떤 상황에서 배신당하고 누구 부하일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부하일 수 있겠다. 아래 사람 믿고.
어디로 가요? 저,
그래서 내 이야기 듣다 보면 장면이 저절로 펼쳐질 수 있어요. 어디로 가라는 게 뭐 가라는 뜻이 아니고 가만히 있으면 내 이야기 듣다 보면은 내 이야기 따라서 어떤 상상이 되거나 떠오르거나 느껴지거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누구한테 무슨 일로 배신당했는지 떠오를 수 있어요. 여전사가. 그래서 어느 부하 또는 어느 누구한테 믿을 만한 부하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 댁도 지금 아빠한테 딸이거든. 목숨과도 같은 딸한테 배신당했다. 와이프한테 배신당했다.
아, 시녀예요.
시녀, 그래.
시녀가 어떤 이유로 왜 배신 때렸는데? 아마
다른 나 적은 장군하고 좋아해.
그렇지. 다른 나라 적군하고 좋아했고. 그래서 일종의 스파이가 됐네. 일종의 스파이인지 몰라도 어쨌든 다른 적군의 장군한테 적군 장군하고 정이 눈이 맞아갖고 도망갔나 보네.
아,
그리고 그 끝으로 아마 전쟁에서
성문을 열어줬어.
아, 성문을 열어줬어. 아하. 오케이. 그 다음.
아, 아,
그리고 망했구나. 전쟁에 졌구나. 성문을 열어줬으니까 적군이 확 들어왔고, 그래서 우리 편들은 그냥 일방적으로 당했을 수 있고. 자, 그럼 이제 시녀 보세요. 하녀, 시녀. 그 시녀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모습인지.
제 친구야.
아, 지금의 친구 아니면 북에서 친구. 지금의 친구. 실제로 뭐 사이가 안 좋아요?
아, 예전에 싸워서
응?
되게 친했었는데 4개월, 3개월 전에 싸우고
친했었는데 3개월 전에 싸우고,
지금 연락을 안 해요.
아, 연락을 안 하고 같은 탈북이에.
네.
그리고 그 후에 혹시 내가 통증을 느끼거나 그런 거 없었나요? 답답하거나 힘들거나 가위눌림하거나 그건 없었어요?
아니, 음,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그 전쟁에서 얼마나 졌어요? 얼마나 지고 얼마나 곤욕을 당했어요? 그 여전사는.
다 죽었어.
다 죽고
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성 안에 있는
성 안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죽었어.
그러니까 민간인까지, 그죠?
일반 사람.
무장하지 않은 민간인, 아무 죄 없는 민간인까지 다 싸그리 죽었네. 아유,
아,
그 장군은 어떻게 살아남아갖고, 아마 그 정도 되면은 허탈할 정도가 아니고, 넋이 빠질 것 같아. 넋이 나갈 것 같아.
음,
그리고 살아있는 게 아마 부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 보통 그럴 때 이제 뭐 자결을 하거나 뭐 스스로 뭐 어떻게 하고 그렇게도 하긴 하는데 모르죠. 이 여장군은 어떤지 모르겠네. 여전사는.
아, 지금 두 가지 장면이 같이 보여서
두 가지 장면 같이 보여요. 하나하나 말해봐요.
하나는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이 전장에 지금 혼자 서 있는 거고 하나는 아까 숲속에 앉아 있는 거고.
하나는 이제 동영상 보면서 본인이 처음에 경험했던 거, 그 안개인지 연기인지 좌우간 거기 혼자 서 있는 그 장면이고, 하나는 아까 나왔던 숲속에 있는 그런 장면이고.
네.
좋아요. 느낌에 그 시대가 어느 시대 같아요. 그 전장에 연기인지 뭐 안개인지 좌우간 그 혼자 서 있는 그 시대가.